이어서 그림을 통해서 아동을 이해할 수 있고 그림의 표현 활동 속에서 아동의 요구, 충동, 갈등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특히 상담 초기에는 아동과 신뢰 형성을 하는 보조용으로 그림 검사 도구를 사용하게 되기도 해요. 그림은 이제 그림을 그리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그리도록 하되 그림의 모양이나 크기, 위치, 방법 등에 대해서 어떠한 것도 제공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음, 일정한 지시와 절차에 의해 진행하되 아동이 그림을 그리는 도중에 질문을 하거나 그림을 그린 후에 질문을 하더라도 단정적인 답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질문 내용이나 중얼거리는 모습, 특이한 것을 관찰하는 내용으로도 기록해 두어야 합니다. 어떠한 질문을 하더라도 내 마음대로 하면 된다. 이런 응답에 대해서 아동이 편안하게 자유롭게 그릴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리는 아동의 감정을 파악하고 그림을 그리는 행동을 관찰할 때 접수 면접 시 발견되는 행동의 단서나 상담 의뢰인이 정보를 전해주는 내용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접수 면접시라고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접수를 할 때부터 어, 관찰이 시작되고 그 접수를 담당하던 사람이 성 상담자가 내담자를 이제 어, 상담을 할 것인지에 대한 서로 결정하는, 어, 그러니까 나의 상담 선생님이 누구시지가 아니라 접수 면접하는 접수할 때의 상담자가 아, 결국은 내 상담자가 되는 거고, 이제 접수를 받으면 왜 데스크에 있는 어, 상담 간호사가 있는 것처럼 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접수를 받을 때 면접을 함께해서 접수 면접이라는 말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 분야에서는. 그림 검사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검사자의 자질입니다. 검사자는 검사의 목적을 분명히 알아야 하고 또 검사 과정에 대한 충분한 훈련과 지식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최적의 상태에서 피검자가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검사의 적절한 공간, 채광 상태, 피검자의 상태 등을 점검합니다. 그림의 해석은 심리검사의 결과나 행동 관찰의 내용, 면담 자료를 참고로 하여 과거력을 고려해서 피검사자에게 적용하기에 가장 적절하고 유용할 것으로 판단되는 상담자의 이론적 틀에 따라서 전체적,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 자료들은 아동의 인지 발달이나 아동이 자라온 환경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아동의 발달 특성에 맞추어 아동의 그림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아동의 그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고려하는 태도가 필요하다고 해요. 음, 무서운 맹수나 자기에게 위협이 되고 있는 권위자가 있다 할지라도 손가락 끝으로 문질러서 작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존재가 없는 것을 표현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또 좋아하고 존경하는 사람은 산과 같이 크게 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아동의 심리적 상태를 읽어야 합니다. 그림에서 어떤 정보를 어떻게 읽어낼 것인가의 문제는 중요한데요. 무엇을 해석 대상으로 삼을 것인가 하는 방법의 문제는 어떤 접근을 할 것인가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 그림을 통해 무엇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가는 다음과 같은 관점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에 대한 표상인가, 부모에 대한 표상인가, 부모 표상에 부과되어 있는 감정들인가. 아, 이거 디테일하네요. 애착의 안정성 여부는 어떠한가, 사회적 불안감은 있는가, 사회적 상황에 보이는 대처 능력은 있는가, 그리고 어떤 이론적 틀의 잣대를 갖다 댈 것인가. 그래서 제가 이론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지금까지 공부한 삼 년, 사 년 가까이 이제 사 년에 접어들었죠. 그 유아교육과 관련된 이론들을 정립하면서 이 상담 파트로 연결시켜 보라는 것으로 이제 여러분한테 리딩을 파트를 이제 과제 겸 발표로 이제 돌려드렸는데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어, 사례에 적절하게 이를 응용하여 아동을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아동 상담에 대한 이제 종결하는 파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아동의 성장 과정은 어느 한 시점에서 완결되는 것이 아니고 끊임없이 변화하며 계속되는 과정이라고 해요. 아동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다음에 상담이 종결되기보다는 첫 면접 또는 처음에 기대했던 목표와 일치되었을 경우, 어, 종결되는 경우가 자연스럽다고 합니다. 음, 그러네요. 즉, 전문적인 상담자의 목표 달성을 그 기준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종결 과정의 처음에는 종결 여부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되는데 합의된 목표와 비교해보면 현재 아동의 인지, 감정, 행동에 대한 부분을 성취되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확인한다고 해요.
환경의 변화가 목표였다면 어, 그것을 확인하고 성취된 목표에 대해서 어떻게 성취되었으며 무엇을 얻게 되었는지를 알아봅니다. 성취되지 않은 목표에 대해서는 상담을 더 지속적인 것이 바람직하고요. 그러나 상담관계의 한계로 인하여 종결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상담관계의 한계라는 건 아동이나 상담자의 개인 사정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를 의미하죠. 그렇다면 상담의 종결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처음에 세웠던 목표가 성공적이거나 실패했을 경우에 이루어지는데 상담자가 종결해야 하는가, 아동이 결정해야 되는가, 특히 아동들에게 종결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상담자와의 관계가 깊어 좋은 관계가 이루어졌을 경우에는 종결을 원치 않기 때문에 아동이 결정하기 어렵고 아동의 생활 배경의 주요 인물인 부모, 교사, 의뢰인으로부터 상담 평가 자료를 얻어서 상담자와 함께 종결을 결정한다고 해요. 종결을 위해서는 아동의 향상의 증거가 뚜렷한 경우에 회기의 간격을 일 주기에서 이 주기 혹은 삼 주로 늘려서 규정된 문제가 목표점에 도달하면 종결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아동의 종결 날짜에 대해 논의할 수 있고 부모, 교사, 의뢰인과도 논의할 수 있습니다. 아동에게는 어떤 어려움이 있는 경우라도 상담자가 관심을 갖고 도와줄 수 있음을 알리기도 하지요. 그리고 종결하기 전 여러 자료, 즉 부모와의 내용을 보고 내용, 근거 자료, 상담의 절차를 강구하고 효과가 있었다는 판단이 서면 성취했던 효과가 꾸준히 지속적으로 유지되도록 추수 상담, 추후 상담이겠죠. 추후 상담 계획을 세우는 것도 어, 필요합니다. 효과에 있어서 다른 상담 목표가 없다면 상담을 종결하게 됩니다. 상담의 효과에 대한 평가는 정규적인 상담이 끝난 후 부모 면담을 통하여 보고해 준 내용을 토대로 아동의 변화가 안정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야 하고요. 안정성이 없다고 판단되면 상담은 계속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상담자는 효율성을 알기 위하여 자신이 선별한 준거에 따라 아동의 만족도, 부모, 교사, 의뢰인의 만족도, 상담 수행 과정을 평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담 초에, 상담 초기에 설정한 목표를 기준으로 효과 측정을 할 것인데요.
각 목표들의 우선순위를 정하여 달성 정도를 평가한다고 해요. 상담에 대한 종결 무렵에는 아동의 감정을 민감하게 이해해야 되고 음, 이에 대해서 적절하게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상담 과정이 어떠했는지에 따라서 아동의 감정은 다르게 나타나고요. 상담 종결 상황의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면은요. 상담자와 내담자의 관계는 상담의 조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상담은 내담자를 위한 서비스 활동이므로 내담자와 상담자 관계의 독특성을 의미하고 내담자를 위한 것입니다. 아, 그 혜택이 내담자에게 먼저 주어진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이때 상담자에게도 성숙, 숙련과 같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고 상담이 내담자를 위한 서비스 활동이 되기 위해서는 상담자는 자신의 개인적 욕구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어떤 내담자는 전화나 방문을 통해 수시로 상담 지원을 요청할 경우에 허용하지 않아야 하고요. 내담자를 보호하는 행위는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상담을 성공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담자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정확한 공감, 수용, 탐색하는 능력과 충분한 이론의 이해가 선행되어야 가능합니다. 상담의 효과는 내담자의 생존 능력과 자원을 활용할 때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내담자를 부모가 보살피듯이 보호하는 것이 내담자를 위한 관계 유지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처럼 상담자와 내담자의 관계 유지를 위해서 그런 모든 것들이 중요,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상담 목표를 달성하기 전에 상담자 개인 사정이나 또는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상담을 종결해야 되는 경우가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상담자가 다른 곳으로 발령이 난다거나 아동이 전학을 간다거나 질병을 얻었다거나 이런 것들이 간혹 발생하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불가피하게 종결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상담자가 비밀스러운 일까지 터놓고 이야기해 왔을 경우 종결이 되면 아동은 논란과 함께 황당함을 느끼고 화가 날 수도 있죠. 믿고 의지했는데 떠나버리니까. 이와 같은 상담 관계에 형성될 때까지 상담의 효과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상담의 종결에 이르렀을 때 아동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아동의 감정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자세는 중요합니다.
상담을 일찍 종결하는 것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게 되면 아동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으며 아동의 정서적 반응을 회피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상담자는 자기 자신이 안정되어 있어야 하며 솔직하고 열린 마음으로 아동을 평가하지 않고 그대로 수용해야 합니다. 앞으로 너와 만날 수 없다니 나는 바라지 않았는데 별로 기분이 좋지 않단다. 선생님의 마음을 이해해주니 내 마음이 다소 편해지는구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렇게 예고하는 경우 상담자와 만나지 못했을 경우 아동은 당황하지 않고 이에 대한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어서 어, 좋고 또 다른 상담자가 새로 오는지에 대한 궁금함도 표현하게 됩니다. 다른 상담자에게 의뢰할 경우 새로 만나게 될 상담자도 믿음직하며 아동을 잘 도와줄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상담자 자신이 실제로 신뢰할 만한 분을 추천해야 함을 전제로 합니다. 새로운 상담자와 상담을 계속할 의사가 없을 때에는 그런 결정을 상담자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나 아동의 미래에 장애가 될 수 있는 것을 판단이 들면 그래도 받아들이기보다는 대안을 모색하여 가치 있는 제안을 제시하고 아동이나 아동의 가족의 대안을 선택할 수 있도록 설득하는 게 좋습니다. 아동에 의한 또 부모, 교사, 상담 의뢰인에 의한 종결에 대한 파트로, 그러니까 우리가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무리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마치는지에 대한 부분이 구체적으로 교재가 어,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좀 자세히 리딩해 드리고 있어요. 내담자가 상담자에게 처음부터 협조적이고 잘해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지만 상담자에게 무조건 비협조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상담이 성공적이라기보다는 성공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해요. 대신에 상담자는 자신과 내담자가 어떤 욕구에 시달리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고요. 스스로 알아내기 어려울 경우에 supervision을 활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Supervision이 뭘까요? 상담자에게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여 상담을 거부하는 경우에는 상담 과정이 어느 단계에도 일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초기에 거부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중간이나 후반부에 와서 보이기도 하고요. 연락하고 이유를 대는 경우도 있지만 아예 아무 말 없이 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담의 효과에 있어서 더 이상 받을 필요가 없다 표현하기도 하고, 또 이런 것들이 특히 아동의 성격면이나 심층적 탐색의 과정 중 부모 양육 태도 또는 가정 내 여러 가지 복합 문제가 노출되어지는 경우에 그 과정에서 받아들여져야 할 내면적 상태 때문에 두려움에 의한 상담을 거부한다고 해요.
전문 상담자에게 가장 우선되는 능력은 내담자와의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능력인데요. 상담자가 상담을 거절당하는 경우 우선 정확한 확인 작업이 중요합니다. 상담자 자신도 두려움이나 분노 등의 정서적 반응을 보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무능함으로 인한 결과가 아닐까 생각하면 불안해지기도 하고요. 이처럼 상담 과정 중에 긴장이 발생하면 그 긴장을 솔직하게 받아들이고 대하는 것이 오히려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고 해요. 예를 들면 상담 과정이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 그만 만났으면 좋겠다고 하니 당황스럽구나. 하지만 솔직하게 말해주니 너를 이해할 수 있어서 고맙단다. 나와의 만남이 시간 낭비라고 여겨진다면 무척 당혹스럽지만 섭섭하고 솔직하게 말해주니 이해할 수 있어 다행이야. 가치 있는 만남의 시간이 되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지 거기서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 음, 정말 아무런 도움이 안 되었을까? 라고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아동 충격에서 방어 전략인지 아니면 상담자가 목표를 도달하지 못해서 오는 거부감이라는 판단일지 이제 상담자는 지금까지의 상담 방식이 아동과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검토하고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만만치 않네요. 효과가 없다고 판단되면 상담 방식의 변화를 줘야 되고 오 회에서 육 회 정도 지나면 바, 아동의 반응을 통해서 효과의 정도를 예측해 볼 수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성공적인 결과 획득 이후에 종결도 있는데요. 종결 단계에서 상담자와 아, 내담자가 이제 상의한 목표의 내용이나 기준을 고려해 보았을 때 그동안 일어난 변화나 결과를 평가해야 합니다. 성공적인 상담 이후에는 상담실 밖에서 아동의 행동에 변화가 생기며 바람직한 행동 양식에 대해서 형성하게 되는데, 상담에서 친밀한 관계를 종결한다는 것은 아동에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요. 종결 과정에서 나타나는 허전함, 또 외로움, 그런 감정들이 적절히 다루어질 때 효과는 지대합니다. 상담자는 그동안 자신이 상담 과정에서 느꼈던 것을 이야기하고 아동도 자신의 감정을 이야기하게 할 때 상담을 통해서 변화되는 것을 충분히 다룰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불안함, 또 두려움 이런 것들을 완전히 없어지지 않고 남은 감정의 내용을 탐색해야 된다고 해요.
어, 말 몇 마디 나눴다고 갑자기 좋아지는 건 어렵죠. 찾아오지도 않고요. 그 정도 문제로는. 아동의 문제를 지속적으로 다루는 아, 양육자가 계속 상담자에게 의존하고 있지는 않은지 양육자 스스로 실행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므로 상담자는 양육자가 상담자에 대한 의존하는 것이 어느 정도 떨쳐버릴 수 있는 용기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상담의 목표가 어느 정도 달성한 후에 상담자가 도움 없이 또 새로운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행동 양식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것, 어, 긴밀한 관계였다 할지라도 종결할 때는 심리적인 이유가 일어나는 것이 서로에게 좋은 것만은 틀림없는 사실이라고 해요. 아, 서로 믿고 의지했는데 이제 종결하게 되면 조금 불안한 거에 대한 부분들도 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있네요. 어, 파트 일에서 이제 챕터 삼 장에 대한 부분으로 어, 상담의 절차를 어, 이렇게 한번 들려드렸습니다. 투사적 검사의 평가를 통한 아동의 이해 파트인데요. 우리 교재 페이지 칠십오 페이지예요. 주교재입니다. 투사적 검사라는 건 어느 정도 불투명한, 불분명한 시각적 자극을 제시하여 개인의 경험을 체계화하는 기술인데요. 독특한 방법에 따라 반응이 나타날 것을 가정해서 이제 투사라는 음, 부분을 이제 프로이드의 방어기제 개념 중에 하나로 자아가 고통스럽기 때문에 의식적 인지가 허용되지 않은 충동, 소망, 동기, 생각들이 외부로 투사된 것을 의미하는 부분으로 설명하고 있죠. 엄격한 의미에서는 투사 개념과 동일하지 않지만 개인적인 동기나 내면 세계 외부로 외연화된다는 의미로서 투사의 개념이 이제 인용된다고 합니다. 검사의 표준화가 되어 있지 않아서 검사의 신뢰도, 타당도가 낮고 또 여러 상황 요인에 의해서 강한 영향을 받는 단점이 있다고 해요. 무의식적 내용의 반응이고 반응 과정에서 어떠한 반응이 옳고 그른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방어가 쉽지 않으며 응답의 왜곡이 적고 반응이 풍부하므로 이러한 결과는 개인을 이해하는 데 매우 유용하다는 장점에 자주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투사적 검사의 첫 번째가 문장 완성 검사예요. 문장 완성 검사라는 건 같은 투사적 기법을 실시하기 위해서 임상 전문가의 경험과 통찰이 매우 중요한데요. 문장 완성 검사는 내담자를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들을 포함하고 있어서 이 검사의 실시는 내담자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초보 상담자라 할지라도 문장 완성 검사를 실시하여 내담자를 이해하기 위해서 그 결과를 활용한다는 것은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문장 완성 검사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 문장 완성 검사는 다수의 미완성 문장을 어, 피검사자가 자기 생각대로 완성하도록 하는 검사지요. 단어 연상 검사의 변형으로 발전됩니다. 어, 단어 연상 검사라는 것이 임상적 연구를 토대로 구축하게 되고, 이제 라포와 그 동료들이 성격 진단을 위한 유용한 투사법으로 이제 자리를 확고하게 확립을 하게 됩니다. 투사적 검사로서의 문장 완성 검사의 유효성을 확인하기 위하여 미완성된 한 개의 문장을 열 명의 피검사자가 주고 결과를 분석했던 초기의 연구들을 예로 드러났는데요. 피검사자들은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대하는 태도를 보면 나는 뭐뭐야 라는 문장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열 개의 반응을 도출했다고 해요. 그 열 개의 반응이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우 행복하다. 별로 관심이 없다. 그를 죽이고 싶다. 그를 따라하고 싶다. 기분이 좋다. 반항심이 든다. 좋다. 매우 행복하다. 무섭다. 젖비린내가 나는 것 같다. <laughs> 이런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이 단 한 개의 미완성 문장에 대한 반응만으로도 형식적인 특성에 대한 분석이나 내용 특성에 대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형식적 특성은 반응 시간, 단어 수, 표현의 정확성, 질, 수식어구, 단순성, 강박성, 장황성 등이며, 내용의 특성은 정서, 강도, 소극성, 상징성 등이 있습니다. 위의 반응들 중에 다섯 개의 긍정적인 내용이고 다섯 개는 부정적인 반응이다 라는 부분으로 우리가 볼 수 있지요. 매우 행복하다. 긍정적인 내용을 쓴 피검자와 그를 죽이고 싶다라는 부정적인 내용을 쓴 피검자가 보이는 정서와 태도의 차이는 매우 크죠. 그러나 같은 부정적인 반응들이라 하더라도 상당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별로 관심이 없다. 그를 죽이고 싶다. 반항심이 든다. 무섭다. 젖비린내가 난다. 이런 부정적인 내용들. 그를 죽이고 싶다라는 쓴 피검자는 자발적이고 강하고 억제되지 않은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고요. 그의 느낌은 변형이나 왜곡 혹은 변명 없이 인식 표현된 것입니다. 별로 관심이 없다라고 반응한 피검자 역시 부정적인 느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반응은 앞의 반응에 비하여 자발성이 다소 부족합니다.
정서 표현을 회피하는 이런 양상은 우월성으로서 후퇴와 유사합니다. 이 피검자는 부모의 관계에 관심이 없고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며 자기는 그런 일보다 우위에 있다라는 느낌을 암시하고 있다고 해요. 특히 별로라는 단어는 피검자가 그 상황으로부터 훨씬 거리를 두고 있음을 암시하는 언어적 방식이고요. 여기에는 언어적 나르시시즘, 나르시시즘이 뭐죠? 어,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어, 물에 비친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홀딱 반하는 건, 나를 그러니까 자존감이 높은 거죠. 나는 너무나 아름답고 뭐 이런 거, 나르시시즘의 자세가 내포되어 있고 그러한 느낌과 태도가 부모상에만 특정한 것인지 혹은 피검자의 일반적인 적응 방식을 나타낸 것인지 이, 이 시점에서 알 수는 없으나 만약 이러한 반응들이 문장 완성 검사 전반에 걸쳐 발견된다면 이것은 특정 심리 영역에서 관련된다기보다 일반적인 패턴이라고 한다고 해요.